샴이라고 부르면 돼? 인곡이라고 부르면 돼? 샴인곡.
야 라고 해도 돼, 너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?
<laughs> 야! 라고 해도 돼? <laughs> 야라고 할게 그러면. 야, 그럼 이거 시작할까? <laughs> 자, 약 캐릭 한번 가볼게요. 3만 다이아 뽑기 하자 하거든요.
어.
<laughs> So cool. 야, 그러면은 니도 내가 명당에서 해줄게. 여기 명당인데 아무나 안 데리고 가는 데다. 특별히 가준다. 야, 여기 웬만해선 내가 안 데리고 가는데 내 호수에 데리고 가준다.
하늘 높음님 구독 감사합니다.
하늘님 구독 감사합니다.
누나 각인봐봐. 경치가 밥 먹여준다니까.
아, 각인 보라고? 알겠어. 각인 한번 볼게. 기다려봐봐. 여기 올라가서. 여기가 지금 터가 억수로 좋거든. 고마워요. 아! <laughs> 미안. 아, 미안. 잠만. 잠시만요. 아, 됐다 됐다. <laughs> 아, 미안. 미안 미안. 아, 쏘리. 자, 각인 한번 보자. 니 각인 어떻게 했는데? 각인. <laughs> 진짜 장난 아니네. 오, 야, 니 뭐야? 괜찮은데? 극단적 레벨업이래. <laughs> 이게 웃겨요. 겁나 좋은데. 좋아 보여요.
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업하겠네.
이야. <laughs> 야, 클래스가 남다르네 우리 샤민고. 그라니 타고 있고. 오, 이야, 딱 알차게 타고 다니네. 이야, 씨, 뭐야 이 알찬 캐릭은. 치유의 에이르. 이열, 장판 뭐임? 뭐야, 여기서 더 장판을 깔아야 되는 거야? 잠깐만, 친구야. 아, 오, 아, 섹시한 아바타가 있냐고요? 이 친구한테는 없는 게 저한테 있어요. 친구 잠시만. <laughs> 섹시한 거는 여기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이 친구가 제일 섹시했거든요. 어둠의 우르드. 너무 섹시해서 문제예요. 그렇죠? 근데 이 친구를 뛰어넘는 이제 캐릭이 나왔어요. 이번에 새로 나온 전설이 있는데, 아, 여기서 조금, 아, 소서리스, 닥소. 잠깐, 이건 원래 있었던 거고, 바르. 아, 네, 신상입니다. 신상 아바타인데 친구는 좀 뒤태가 예뻐요. <laughs> 겁나 섹시하죠? 얘는 아크메이지고 다크위저드는 파란색. 이거 보면 워리어 못한다고요. <laughs> 지금 조금 전에 보고 있던 우리 그 샤미 캐릭에는 이런 게 사실은 없죠. 좀 안타깝게도. 좀 건전하죠 많이. 아우 더워. 아, 아직 겨울이 오지 않았는데 친구들이 옷을 좀 많이 입고 있죠. 예쁘죠? 근데 얘네들은 좀 수수해요. 좀 따뜻하다, 따뜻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얘네들은 좀 따뜻함. 땀띠 나겠다고요? <laughs> 아, 이 친구한테 하는 소린가요? <laughs> 혹시 전설도 따뜻한가? 어머, 아우, 어우 더워라. 와우! <laughs> 더워. 유하! 여러분, 오늘은 우리 샤민고 캐릭터 오늘 3만 다이아 뽑기 한번 해볼게요. 장판이 깔리면 좋겠다고 하거든요. 장판 한번 깔아봅시다. 제 이름이 뭐라고요? 김장판. 전설아?
오늘 다이어를 flex하는 다정의 버질은 flexible 몸짓은 오퍼에서보 툭툭 던지는 맨신처럼 묵묵히 던지는 도네이션. 이 방에선 오늘 주인공은 쇼 RESPECT.
<laughs> 자, 첫 번째 친구 들어갈게요. 시작합니다. 꾸!
두둥탁이 필요한 시점인가요?
두둥 탁! 잠깐만, 길이. 이러다 뜰 수. 와, 씨, 봤죠? 인고가 가자. 한 방에 가자. 깔끔하게 갈게요. 가볼게요. 자연산 전설을 향하여. <laughs> 한다. 하나, 둘, 셋. 야! 금빛 주세요. 아씨. 금빛, 금빛 주세요. 아씨. 뭘 지지야. 3인국. 포기하지 마. 포기하지 마. 포기하지 마.
돼지코 하면서 꿀꿀하면 준다고 카겜에서 연락왔어요.
꿀꿀. <laughs> 안 나오잖아요. 와, 잘못하면 치겠다. <laughs> 아, 저는 살면서 근데 누군가를 때려본 적이 한 번도 안 나오잖아요. 두둥 탁. 와씨, 두 마리 고마워요. 두 마리 good. 좀 더 주세요. 야. 헐. 한 번밖에 못 하누. 자, 가보자 일단. 아, 축복이 없어? 오케이. 장판 가자. 내 이름은 김장판. 뚠뚠 뚜루둔 뚠뚠 뚜루둔. 여러분은 지금 축복받은 장판을 보시게 될 겁니다. 3, 2, 1. 하하, 나왔죠? 과연? 너는 누구니? 누구죠? 이름이 뭐야? 있는 거다. 어? 없는 거다. 장판이네? 축하해요. 내 이름은 김장판. 누나 방치 걸어두면 좀 더 충해본다고? 왜? 왜 또 뭐하게? 내 이름은 김장판. 자, 분위기 좋습니다. 자, 여기서 한번 2차 뽑기 한번 가봅시다. 지금 3만 다이아 또 충전해가지고 가보자고 하거든요. 준비되었니? 간다. 자, 아바타 뽑기 바로 갈게요. <laughs> 두 번째 친구들. 포카 노래는 뭔데? 시팬티 주제곡이라고? 오케이, 이거 틀고 갈게. 자, 두 번째. 와, 좋아요! 세 번째 금기둥 나왔어요. 버그인가? 확 벗겨라고요? 알았어요. 멋있게 확 벗길게요. 슉.
<laughs> 귀여워. 눈 주세요 이러는데. <laughs> 간다. 아, 까비. 아, 쉽지 않아요. 길이. 만다이아의 금줄 한 번에 희귀 하나. 아. <laughs> 하나가 뭐냐, 진짜. 오, 좋아요. 두 번째 금줄기. 자, 이번에도 시원하게 한번 베끼볼게요. 바로 보기 이런 거 해볼까? 바로 보기 한번 해보자. 어때? 가나연? 가나연? 조금 문제 있어 보이죠? 좋아요. 세 번째 금기둥. 금줄기는 지금 나쁘지 않거든. 아주 좋아요. 나빠. 제목을 보고 왔는데 50 리세 중인 건가요? <laughs> 아니요. 아니요. 낚이셨습니다. 3, 2, 1. 눈? 아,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했는데 성공하셨다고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많이 낚았네요. 고! <laughs> 금줄기? 아, 너무해. 두 번 남았어요. 두 번. 제발 나와.
버건가? 아니, 나는 분명 이 누나한테 뽑기를 예약을 했어. 그런데 나보다 먼저 온 손님이 계신 거야. 근데 그 손님들이 양손에 현금 다발을 장전해가지고 나보다 다이아가 훨씬 많은 거지. 좆대다. 나는 당연히 뒤로 밀린 거지.
망야! 망야 기다려줘. <laughs> 아, 좋다. 좋습니다.
반지 오빠님 별풍선 2개 감사합니다. 양야 졸라 귀여운데 귀요미.
망야가 귀여워요. 데리고 가세요, 그러면. 아, 진짜 너무 안 나온다. 아. 자, 마지막 라스트. 라스트. 금빛 가나연? 아우, 씨. 수고했다, 샤민고기. 간절함이 부족했냐고? 아니야. 넌 잘못한 거 없어. 잘못을 했다면 <laughs> 내 손가락과 카카오가 잘못한 거겠지. 넌 아무 잘못 없어. 이게 씨, 이게 합성이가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진짜. 아, 이거지. 이게 합성이지. 여러분 보셨죠? 오케이, 바로 두 번째 캐릭 간다. 내 이름은 김장판. <laughs> 자, 장판 한번 또 시원하게 깔아봅시다. 첫 번째 카드 한번 DB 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자, 두 번째 친구 가볼게요. 한 마리는 놔줘야 되는데. 얍! 오!
한 번 더 있다, 한 번 더 있다. 아, 다행이다. 얍! 아. <laughs> 절실함이 부족했다고요? 얼마나 더 절실해야 되죠? 다이아가 공중분해됐냐고요? 6만 다이아 어디로 갔죠? 6만 다이아 어디 갔노? 6만 다이아 어디 갔노? 저기요. 허허. 이런 미친. 아씨. 하나 더 깔려면 명중 오르는 거였네. 아, 그래서 다 충전했구나. 까비다 진짜. 김장판. 우리 샤미가 지금 뭘 더 지금 준비해왔단 말이죠. 야, 니 지금 뭐 한 거냐 이거? 야가 분명히 이거 한 장밖에 없었는데 이 세 장을 어디서 가져왔지? 이 세 장 어디서 난 거야? 너 어떻게 뽑았냐? 이 친구가 지금 요거를 세 장 모아왔어요. 네 장을 이렇게 딱 맞춰왔네요. 아, 니가 6만 하니까 나왔다고? 내가 6만 할 땐 한 마리 나오고 니가 6만 하니까 지금 세 마리가 나온 거야? 현질은 거들 뿐. <laughs> 아, 일단은 그래 뭐. 니 진짜 잘 뽑네. 언니 좀 금손이네. 축손인데 왜 맡기시나요? <laughs> 고맙다. 이트째야? 아, 전설도전 이트야? 갑시다. 여러분 응원 부탁드려요. 전설업! 손에 땀이 나서 폰이 미끄러진다고? <laughs> 아! 내가 새로운 전설 옷을 하나 샀는데 한번 입어볼까요? 잠깐만 좀 기다려줄 수 있어 그러면? 샤미야? 샤미야, 내가 새로 전설 옷 샀는데 이거 가을 옷이야. 가을 전설 옷으로 내가 하나 샀어. 금방 생각났어. 전설 옷이에요 여러분. 여름용이랑 비슷하게. 칙스 같다고요? <laughs> 돗자리 같다고? 야이씨. 오목 땡긴다고? <laughs> 가보자. 에이씨 몰라. 일단 가보자. 의칭까지 했다. 전설 간다. 하, 가볼게. 이 옷이 괜찮은 옷인지 한번 오늘 가볼게. 가자! 여러분 전설 한 번만 응원해주세요. 후, 떨리네요. 간다. 눌러버렸다. 샤미야 나 눌렀어. 못 보겠다고. <laughs> 전설업! 간다 샤미야. 하나, 둘, 셋! 헌옷 수거함에 넣으라고요? <laughs> 헌옷 수거함에 이 옷을 냅다 버릴까?
야, 근데 축복이 진짜 그 퍼센테이지가 낮네요. 유? 우와, 이러고 떨어지면 죽나? 헉! 사미야, 미안. 아, 이게 죽는구나. 아, 무료복구도 다 썼구나. 미안하다. 아니, 조금 낮아 보여서 나는 안 죽을 거라 생각했는데 좀 왜 죽냐? 미안해. 내 사과를 받아줄래? 아, 미안하고 고맙다. 오늘도 우리 샤미 다음에 또 보자. 오늘만 오고 다음에 안 오고 그럴 건 아니지? 쏘리.